난 전라도짱 최기영이다.
아유, 1등 쳐들어가자 그냥. 여기가 1등 거야?
너희들 뭔데 말장난 1등 괴롭히는 거야?
좋았어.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
어? 마, 장난하나? 문과1등, 너가 항상 그랬잖아. 폭력은 나쁜 거라고. 폭력은 폭력을 낳는다고. 이 이과 1등이 해결하고 올게. 좋았어.
아우 진짜.
야, 너희들 뭔데 말장난 1등 괴롭히는 거야?
아, 이 학교 애들은 무슨 겁대가리를 상실했나? 야, 넌 또 뭐야?
나 1등고 이과 1등이야. 칼카나마라 찰리.
<laughs> 야, 칼카나마, 일로 와봐.
바로 와야지.
아, 진짜. 이것들은 눈에 뵈는 게 없나.
내 시력은 좌우 1.5, 1.5로 이렇게 가까운 1m 거리 내에서는 사물의 식별이 가능한걸.
넌 좀 맞아야겠다.
마, 감당할 수 있겠나?
이거 뭐야? 이 분위기 뭐지? 내 주먹을 아무렇지도 않게 막아? <laughs> 이야, 이거 재밌겠는데? 넌 좀 죽어야겠다.
야야야! 야! 이 자식들이 말이야! 너네 우리 학교에서 뭐 하는 거야?
선생님, 안녕하세요.
야, 너희 어느 학교야? 뭔데 우리 학교 애들 괴롭혀 지금?
아,
저희 중학교 동창입니다.
아니, 유치원 동창.
유치원 동창이었나?
유치원 동창이었죠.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너네 같은 놈들 때문에 학교 폭력 문제가 생기는 거야. 들이대.
아니야.
귓볼 들이대.
아니,
들이대. 이 자식들.
선생님, 저 친구예요. 그냥 얘기 중이었어요.
그래?
예.
그 문과 1등, 이과 1등. 그 얘네 너희 친구 아니지?
이그젝틀리.
이 자식들이.
이제 친구 맞아요.
문과 1등, 이과 1등. 그 얘네들이 너희 괴롭힌 거지?
이그젝틀리.
거짓말을 해, 이 자식들. 따라와. 일로 와, 따라와, 따라와.
아니, 그게 아니라.
따라와, 이 자식들.
아니, 그게 아니라.
어? 문과 1등, 이과 1등. 그 가서 빨리 공부해. 이 자식, 너 아까 왜 웃었어?
선생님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이과 1등! 너가 말장난 1등을 구했어.
Thank you very strawberry 할리베리. 내가 1등고 이과 1등.
이과 1등 왜 그래? 다쳤어?
아무것도 아니야. 나 1등고 이과 1등이야. 아.
오졌다리 지렸다리. 아니야, 지금 이럴 분위기가 아닌데. 지금 나 몰래 무슨 일이 이뤄지고 있는 게 분명해. 그 문과 1등, 이과 1등은 연락도 안 되고 마스크 4인방도 지금 나 몰래 뭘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건 분명 나랑 놀기 싫은 거야, 이씨. 에이, 정말. 아이, 내가 너무 많이 괴롭혔나? 아, 돈도 별로 안 뺏은 것 같은데 정말. 아, 나 또 왜 이러네. 정보 1등이랑 놀아야겠다. <laughs> 잠깐. 다른 학교 정보 1등들은 그 짱, 아니 그 대표 주자들을 그 잘 따라다니던데.
저 방금 맞은 애는 연수구장 최기영, 깡따구 근성이 장난이 아니야.
야, 밥이나 먹으러 가자. 배 안 고프냐?
밥? 먹자. 돈 네가 내.
아니, 왜 내가 내?
네가 내 돈.
아니 근데 그 1등고 정보 1등은 왜 날 안 따라다니는 거야? 1등고 대표주자 뒤에서 1등 나 김승진인데 말이야. 이씨. <laughs> 이거 정말 오졌다리.
여긴 수질이 한 2급 정도 되겠구나. 아씨, 누가 내 욕하나. 아, 왜 이렇게 귀가 간지러워. 아씨. 아, 그나저나 씨, 핸드폰 빨리 찾아야 되는데. 아, 핸드폰이 없으니까 진짜 아무것도 못하겠네.
각 학교 대표 주자들이 부여받은 첫 번째 권한, 정보 1등을 부를 수 있는 권한이 주어지지. 1등고 대표 주자인 뒤에서 1등 나 김승진이 명한다. 1등고 정보 1등 김진고는 나에게 달려와라. 정보 1등 김진고!
잠깐만. 이거는 1등고 대표주자 1등고 짱이 정보 1등을 부르는 소리? 무슨 일이지? 응답해봐야 되겠다. 아, 가만히 있어봐. 아니, 말이 나와서 말인데. 아니, 1등고 대표주자가 마스크 4인방도 아니고 문과 1등도 아니고 이과 1등도 아닌데. 아, 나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아이, 그래도 뭐 1등고 대표 주자가 뭐 부르는데, 응? 또 정보 1등이 또 형식상이라도 또 대답을 해줘야 되는 게 또 모양새가 좋지? 그래? 아, 맞다. 그리고 뒤에서 1등이라면 내 핸드폰 찾는데 도움이 되겠구나. 오, 좋았어. 가야지.
야, 역시 정보 1등.
왜 불렀어?
야, 그 1등고 대표 주자가 정보 1등을 부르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어?
아, 또 손찌검 하지 말고.
손 찍어 하면 진짜 이씨. 야, 다른 학교 그 정보 1등들은 대표 잘 따라다니는데 너는 왜 날 안 따라다녀 이씨.
응. 아니, 참나.
뭐 그 맨날 테니스 1등만 따라다니고 말이야 진짜.
아니, 걔.
야, 근데 요즘 그 1등 고에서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응?
어? 뭔가 수상한데?
아, 이것도 물어보면 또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하, 이게 뭐 한두 가지도 아니고 이거 그냥 말로서는 못할 것 같고. 각 학교장들이 부여받은 두 번째 권한. 정보 1등에게 아무리 많은 정보라도 단 한 번에 받을 수 있다. 안아줘.
안 와달라고? 뭔 소리 하는 거야 진짜 이씨.
아, 나도 하기 싫어. 이 방법밖에 없으니까 그래.
그냥 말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게 한두 가지가 아니야. 밤샐래? 어? 이 방법밖에 없어. 얼른 알아봐. 나도 싫어. 아유, 왜 겨드랑이 이렇게 넣어?
어떻게 너, 아이 진짜.
자, 그리고 맞춰야 돼.
맞추.
주둥이 말고!
어?
이마, 이마, 이마!
<laughs> 이마. 아.
아, 나 진짜 이상하네. 너 뭐니? 너.
어떻게 이렇게?
아니, 아, 여길 대라고 왜 목덜미를 나한테 밀어?
이렇게?
어, 아, 나 굉장히 부담스럽다, 너. 아, 나 진짜.
나는 좋니? 뭐? 뭐?
아, 그렇지.
어? 뭐?
그거야.
서울 4대 마스크 4대 마스크 막 어? 신흥재? 아니 진짜 너 씨!
아우! 아, 야, 왜?
야, 이렇게 위급한 상황을 왜 지금에서야 말하는 거야 이씨.
아, 지금 만났잖아. 지금 만나서 지금 바로 얘기해 줬잖아. 아, 나 진짜.
됐어. 야, 이거 위급한 상황이니까 일단 그 신흥재한테 빨리 전화하자.
응.
이깔기한테 빨리 전화해야 된다고.
어씨, 가만히 있어봐. 아, 이렇게 되면 내 핸드폰을 찾는 게 좀 힘들어지는데. 하, 그래도 뒤에서 1등이 있어야 내 핸드폰을 찾는데 조금이나마 확률이 올라가는데. 뒤에서 1등한테는 좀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어. 이 방법을 써야 되겠다. 잠깐! 너라면 가능할 것 같은데.
뭐가?
서울 4대 천왕.
서울 4대.
역시 정보 1등이라 다르군. 어?
그치 그치.
들었냐? 그 서울 4대 천왕 중 한 명을 내가 그냥 확 박살내버렸는데 그거. 그 마포구장 아니 그 대표 주자 그 이름이 뭐였더라? 그 최성진. 최성진. 아, 그거 별거 없던데?
아, 지금 뒤에 있을 때 아직도 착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최성진이 그 서울 4대 천왕 사칭하고 다니는 걸 아직도 모르고 있는 것 같은데. 아이씨, 지금 얘기하면은 내 핸드폰 찾는데 방해가 될 것 같고 아직은 때가 아니야. 나중에 얘기해줘야지. 아유, 알지. 그러면은 야, 전설이지 전설. 내가 그거 하도 많이 들어가지고 그냥 귀에서 피가 날 정도로 들었어요. 너 전설이야.
야, 오케이 오케이. 서울 4대 천왕 답으로 가자.
그렇지. 그거야. 안내. 가자. 이쪽이야. 자, 가자.
야, 너 아까 너답지 않게 왜 그런 거야?
넌 좀 맞아야겠다. 달랐어. 예사롭지 않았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신흥재. 아니, 이과 1등도 처리해야 될 것 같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우리 서울 4대 천왕과 맞먹을 분위기였으니까.
뭐?